안녕하세요. 박강사입니다. 오늘은 뱁믹스 사용 방법 마지막 시간인데요. 일 차 시, 이 차 시에 다루지 못했던 세세한 부분들을 오늘 다루면서 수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프로그램을 시작해 주시고요. 로그인까지 할게요. 그런 다음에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어떤 프로젝트가 불려져 있다면 놀라지 마시고 파일로 가서 새 프로젝트 만들기 하시면 됩니다. 사진과 영상 열기 가지고 올게요. 자, 영상 가지고 오고요. 저번 시간에도 이 영상으로 편집을 했었기 때문에 어떤 영상인지는 알고 계실 거고요. 저번처럼 잘라내기와 나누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자르기에 들어가셔가지고 자르기와 나누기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꼭 구분하셔서 쓰-, 사용하셔야 되고요. 자, 일단 나누기부터 해볼게요. 재생으로 재생하시고요. 이 아이가 달려오는 부분부터 달려오기 정지가 되어 있고 이 부분 나누기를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클립에서 다시 나누기. 자, 손이 나오는 부분, 이 아이를 여기서까지만 나누기를 할게요. 그런 다음에 다시 마지막 클립으로 가서 여기 이 부분이 필요 없는 거잖아요. 다시 나누기 하시고요. 마지막 클립도 가서 나누기.
자, 여기 이 친구가 여기까지 오기 전까지 쳐다보는 데까지 갈게요. 여기 나누기 할게요. 자, 보시면 하나의 클립이었는데 지금 다섯 개로 나눠졌어요. 하나씩 확인해 보시면 필요 없는 거는 삭제를 눌러주시면 되겠죠. 저번 시간 같은 경우에는 자리 맨 처음 부분을 삭제를 했었어요. 그런 다음에 강아지가 움직이는 이 부분부터 썼었는데요. 오늘은 이 앞부분을 그대로 남겨둘게요. 그런 다음에 사람 손이 나오는 이 부분을 삭제를 할게요. 휴지통. 그리고 이 부분, 자, 그리고 그 마지막 클립도 확인하시고 필요가 없으시면 자르면 되는데 이 부분도 그냥 일단 남겨놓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저번 시간에 이 앞부분 강아지가 쳐다보다가 달려오는 이 부분까지 잘라버렸던 이유는 너무 지겨워서 혹시 혹은 시간이 오래 걸려서 잘라버렸는데요. 이 부분을 대해서 저희가 속도를 조금 스피디하게 올려볼게요. 여기 보시면 사람이 막 달려가는 아, 이모티콘이 있어요. 이 아이콘을 선택해 주시면요. 영상 속도 설정이라는 탭이 나와요. 여기서 속도를 높여줘야겠다, 조금 빠르게 가야겠다 그러면 백보다 높게 가셔야 되고요. 내가 영상을 조금 천천히 보고 싶다 하시면 백보다 낮게 가시면 돼요. 조금 빠르기를 원하니까 저희는 백오십 정도로 정해볼까요? 백오십 확인해 볼게요. 얼마나 빨라졌는지 볼게요. 그닥 그렇게 표가 나지 않죠? 조금 더 빨리 할게요. 한 삼백 해볼까요? 조금 빨라졌죠? 이렇게 빨리 해주시면 되고요. 이 부분도 조금 더 빨리 왔으면 좋겠다 하시면 영상 속도를 이백으로 해볼게요. 강아지가 얼마나 빨리 달려오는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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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엄청 빨리 오는 것 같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영상도 이것도 스피드를 살짝 올려서 이번엔 삼백으로 도망가는 것처럼 해볼게요. 쭉. 와, 막 뛰어오고 그런 다음에 또 빠르게 뛰어가고.
천천히 걸어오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영상 속도를 늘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빠르게 할 수도 있고 늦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조정이 다 되셨으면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 썸네일이라고 해서 영상의 대표적인 이미지를 정해놓고 시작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희도 영상의 대표적인 이미지를 하나 선택해 볼게요. 이 모습이 마음에 든다라고 하시면 여기서 위에 있는 스크린샷을 눌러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영상에서 추출한 이미지를 어디로 저장할 건지가 되어 있어요. 그러면 저장 위치를 선택하시고요. 스크린샷이라고 저장을 해볼게요. 저장하시고요. 그 다음에 사진 영상에서 불러올게요. 위치가 맨 뒤로 가 있죠? 이 아이를 앞으로 이동을 시키고 그런 다음에 볼게요. 이렇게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스크린샷이 시간이 너무 길다라고 생각하시면요, 시간을 줄여주시면 되세요. 삼 초로 확인 누르시고 보시면 쳐다보다가 이렇게 움직이는 사진으로 돌아가죠. 여기서 어색하다고 생각하시면 중간중간에 효과 넣어주시면 되시고요. 효과 하나씩 다 넣을게요. 넣고요. 그리고 앞에와 뒤에 화면에 빈 화면을 하나씩 넣어줄게요. 빈 화면 검은색으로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하나 더 추가할 때 여기 빈 화면을 누르셔도 되지만 여기 똑같은 화면을 넣을 거라서 플러스를 눌러주셔도 되세요. 그러면 이 아이들의 위치를 조금 조정해야겠죠? 썸네일이 나오고 그 다음에 블랙 화면이 나오고 그런 다음에 영상이 시작되고, 그리고 썸네일 전에도 블랙 화면이 하나 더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면 플러스 하셔가지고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 시간들은 다 삼 초로 조정을 할게요. 삼 초 모든 사진에 적용 하신 다음에 효과는 하나씩 다 넣을게요. 지금 효과 눌러주시면 다 오버랩 효과만 들어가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지금 뱁믹스에서 제공하고 있는 효과가 오버랩밖에 없어서 그렇고요. 앞으로 더 업데이트를 해 나갈 예정이라고 하니깐요. 기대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영상 처음부터 보실게요.
썸네일이 나오고 그리고 다시 나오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런데 썸네일 앞에 나는 필요가 없다라고 판단이 되시면 지우시면 되세요. 지우시면 되시고 필요하다 생각하시면 다시 넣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썸네일이 너무 사진이 작게 보인다 하시면 화면 조절에 들어가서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죠. 조금 키우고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끌어내려 주시고 또 끝화면에서도 똑같이 키우고요. 이렇게 위치를 잡아주시면 되시겠죠? 그런 다음에 화면을 누르시면 시작 플레이를 해볼게요. 이렇게 썸네일이 바뀌어져 있습니다. 이런 다음에 영상이 시작되겠죠? 그러면 이 중간에 블랙 화면이 페이드 인과 페이드 아웃의 역할도 하지만요. 여기에 타이틀을 넣을 수도 있겠지요. 그러면 자막에 들어가서요. 저희가 타이틀을 하나 써볼게요. 자, 넣기 해서 음, 검은 화면에 검은 상자니까 안 보일 수가 있으니까요. 이거 말고 하얀색으로 그냥 기본을 한번 넣어 볼까요? 기본 넣어 보시고요. 여기서 음, 제목을 똘군의 산책 이렇게 넣을게요. 그런 다음에 플레이 해보시면 여기서 시작되잖아요. 그런데 제목이니까 저희가 블랙 화면에만 나오는 게 좋겠죠? 그러면 블랙 화면 썸네일이 나오고 이쯤에서 나오면 좋겠어요. 그런데 위치가 밑에 있으니까 이 아이 위치를 조금 올려줄게요. 그런데 이렇게 손으로 맞추다 보면 이게 중앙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잖아요. 화면 기준 정렬에 가셔가지고요. 세로와 가로의 중앙에 맞춰야 되니까 맨 마지막에 있는 이 아이를 선택해 주시면 화면 중앙에 자막이 위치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막이 너무 작은 것 같다 하시면 이렇게 살짝 끌어주시고요. 크기가 달라지면 위치도 달라질 수 있으니까 한 번 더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플레이 해볼게요. 영상이 나오기 전에 자막이 없어져야 되니까요. 여기까지 사 초까지만 나오면 될 것 같아요. 자, 사 초라고 적을게요. 사 초. 그런 다음에 다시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영상이 시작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시고 자막을 여기에서만 넣는 게 아니라 자막을 여기서도 넣고요. 또 넣을게요.
자, 오늘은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있을까? 이렇게 넣고요. 영상 옆으로 자막이 빠져나가게 돼 있죠? 이 아이를 조금 줄일게요. 조금 줄이고 위치도 세로의 중앙에 맞도록 세로 중앙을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자, 또 넘어갈게요. 쭉 넘어가고 영상이 시작되는 이쯤에서 두 번째 영상이 시작되는 이쯤에서 또다시 자막을 쓸게요. 도망가야지. 재미 빨리 가야지 라고 적어 볼게요. 적은 다음에 다시 선택하셔가지고 자막을 세로 중앙에 맞추도록 할게요. 자, 맞추신 다음에 그리고 또 넘어가서요. 이쯤에 사람을 따라가는 이쯤에 자막을 다시 넣어 볼게요. 자막 클릭하시고요. 같이 가자 라고 적어주시고 또 세로 중앙에 맞춰 줄게요. 이렇게 자막을 다 넣으시면요, 넣었던 자막들이 이렇게 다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삭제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복사를 하고 싶다 하시면 다시 복사를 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복사하시면 하나가 더 생기죠? 이 아이는 마지막에 되어 있는 아이니까요. 자, 자막에 가서 이 아이를 똑같이 선택하셔가지고요. 바꾸시면 되세요. 같이 가자 이렇게 하시면 되세요. 그런데 이 아이도 지금 보시면 구 초 칠 초에 있는 자막이 그대로 복사가 돼서 구 초 칠 초가 되어 있기 때문에요. 폼은, 포맷은 똑같이 쓰더라도 위치는 달라져야 되기 때문에 다시 설정을 해주셔야 돼요. 자, 이쯤에서 저희가 아까 썼죠? 그러면 십삼 초 정도에서 십사 초에서 시작을 해서 그런 다음에 보시면 이 정도까지. 자, 끝부분 한 이 정도까지면 되겠죠? 십칠 초 영칠에서 끝나는 걸로 할게요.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이제 확인을 하시면 되세요. 여기 보시면 시간 설정이 불편하신가요? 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 부분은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따로 숫자를 넣지 않으셔도 단축키 가로와 가로를 번갈아 누르면 자막의 시작 시간과 끝 시간을 쉽게 설정할 수 있으니 꼭 이용해 보시고요. 그리고 자막에서 보시면 밑에 고급 애니메이션 추가라는 게 나와요. 그걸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박스로 한 글자씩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애니메이션을 적용할 개체를 선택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Shift 키를 이용하여 복수 선택이 가능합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저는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똘과 군을 선택을 하고 확인을 누를게요. 그런 다음에 개체를 다시 등장시킬게요. 산과 Shift를 누른 상태로 책을 한 다음에 확인을 누를게요. 그러면 선택한 부분들이 원래의 자막 밑에 이렇게 따로따로 나타나게 돼요. 지금 보시면 이 똘군 옆에 효과 없음이 나와 있잖아요. 이 효과를 저희가 넣어 볼게요. 텍스트에 효과 없음에 가셔서 넣고자 하는 효과를 넣으시면 되세요. 똘군은 타자기를 넣을게요. 요 산책은 효과에서 회전을 넣어 볼게요. 이게 잘 적용이 됐는지 일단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문장 전체에 효과를 줄 수도 있지만 개체를 따로따로 줘서 효과를 줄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런 다음에 영상 편집 가셔가지고 사운드 듣기 싫은 것들은 다 사운드를 꺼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꺼주시면 되고요. 그런 다음에 배경음악, 원하는 배경음악 하나 들고 올게요. 음악에 가서 자, 열기 하시고요. 그 다음에 사운드 볼륨 칠십으로 하고요. 페이드 인 적용 영 점 오 초, 페이드 아웃은 오 초로 할게요. 확인 누르신 다음에 그러면 이렇게 영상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들어가 있잖아요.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영상에 처음부터 끝까지가 아닌 나는 다른 곳부터 나오고 싶다라고 하시면 영상 길이를 줄이셔가지고요. 이렇게 이동을 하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일단 처음부터 끝까지 나오는 음악이 어울리는지 한번 들어볼게요. 지금 들으셨을 때 처음에 시작이 너무 크게 되니까 이 페이드 인도 앞에 오 초로 줄게요. 다시 들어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아까 저희가 넣었던 자막 위치가 조금씩 달라져 있어요. 그 자막 위치를 다시 바꿔줄게요. 쫄분의 산책은 자막이 여기서 끝이 나야 되고요. 팔 분, 자막이 팔 분 사 초에서 끝이 나야 되니까 팔 분 일 초로 두고요. 시작은 사 분으로 할게요. 사 초로. 자, 다시 보시면 사 초가 아닌 오 초로 할게요. 자막이 마무리 들어갔고요. 그리고 여기에 나와야 하는 자막이죠. 오늘은 무슨 일이 있을까? 이 자막이 나와야 하는데 지금 자막 위치가 꼬였어요. 다시 넣을게요. 위치 조정 십 초에서 나와야 되죠. 십 초에서 나와서 여기서 끝을 낼게요. 십이 초에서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작업이 완료가 되시면요. 영상 편집에 가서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고요. 그리고 배경음악도 한 번 더 확인하시고 길이가 맞나 안 맞나 확인해 보시고요. 그리고 수정 같은 경우도 배경음악 볼륨에 들어가서 너무 크거나 작거나 판단하셔서 줄이시거나 높이시면 되세요. 그렇게 확인하시고 자막은 화면에 뜨는 게 아니라 옆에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요. 이 자막에 어떤 효과를 줄 건지에 대해서 자막 넣으시면 되고요. 확인하시면 되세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셔야 될 게 이제 저장인데요. 이건 프로젝트 파일을 저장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마스터를 뽑아내는 거니까 동영상 파일 저장을 해야겠죠. 먼저 프로젝트 파일 저장을 먼저 할게요. 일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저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 동영상 파일 저장 일구이공 일공팔공 십육 대 구로 지정해 주시고요. 그리고 엠피포로 지정해 주시고 프레임 수는 삼십 프레임, 그리고 압축률과 bitrate는 자동 권장으로 세팅해 놓은 그 상태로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이 세팅은 그렇게 크게 변하지 않기 때문에 현재 설정 저장으로 계속해서 사용하시면 되십니다. 확인 누르시고요. 어디다가 저장할 건지 그걸 쓰시면 되겠죠. 마스터라고 쓸게요. 그런 다음에 저장 누르시면 이렇게 영상을 병합 중입니다 라고 나오고요. 편집이 끝이 난 겁니다. 이것으로 뱁믹스 알차게 사용하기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